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LE 이오공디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선호도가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현재 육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최근 광택 작업을 완료하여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선루프와 roof rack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휠 타이어 보시겠습니다. 엔진룸 확인하겠습니다. 실내 확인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사천삼백이십팔 킬로미터입니다. Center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확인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